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요즘주식티비의 리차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꼭 알아두셔야 할 이 신규 상장주 체크하는 루틴, 어, 저만의 루틴, 그리고 꿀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요즘주식티비에서는 실시간 주식 속보 메신저인 텔레그램 급등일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수가 무려 육만 오천 명 이상이 구독 중인 대형 텔레그램 채널이고요. 주식 텔레그램 채널 중에서 가장 많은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음, 구독만 하시면 실시간 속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전 그리고 장중, 장마감하고 계속 뉴스가 올라가니까요. 어, 구독하셔서 뉴스와 함께 뉴스에 대한 해석, 그리고 이 뉴스가 어떤 관련주의 뉴스인지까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 링크 그리고 댓글로 고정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구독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음, 오늘 신규 상장주 체크하는 어, 꿀팁, 루틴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수 스페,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종목이 이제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상장하고 나서 시장에 관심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거래대금 터지면서 상한가 들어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어, 변동폭이 커서 어, 수익을 좀 그 내기 좋은 그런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단타로 들어갔을 때. 물론 이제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어, 신규 상장주를 좀 잘 체크해 놓고 관심 종목으로 지정해 놓고 매매하는데 어, 좀 이제 참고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신규 상장주가 이제 상장하는 당일뿐만 아니라 이렇게 오늘처럼 음, 상장 이후로, 음, 상장 이후로 좋은 구간을 만들어주면 이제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어, 늘 체크를 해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최근에 이제 상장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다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지만 어, 이수 스페셜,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이제 최근에 신규 상장주 흐름이 어, 좋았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라라셀라라는 종목도 어, 이제 상장 직후에 이제 계속 질질질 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뭐 최근에 이제 또 씨유박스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한번 들어간 적이 있지만 그 이후로는 이제 어, 크게 어, 힘을 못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어, 하지만 어, 지금 신규 상장주를 좀 잘 체크해놔야 되는 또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 있습니다. 음, 제가 기사를 한 가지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 어, 이거를 좀 알고 계신 분들도 있, 있으시겠지만 이제는 여러분들 유월부터는 신규 상장주가 가격 제한폭이, 가격 제한폭이 확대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가격 변동폭이 공모가 기준 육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사백 퍼센트까지 확대가 된다고 하고요. 어, 이제 확대가 되기 때문에, 어, 이제 상승을 할 때 이제 보통 이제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죠, 여러분들. 근데 이제 상장하는 첫날에는 어, 이제 삼십 퍼센트를 넘어서서 상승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제 그만큼 변동폭이 굉장히 이제 심해질 겁니다. 네, 그래서 변동폭이 심해지는 것만큼, 어, 이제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도 많이 받을 거고, 어, 돈도 많이 들어오겠죠. 신규 상장주로. 그래서, 어, 앞으로 신규 상장주에서 매매하는 것이 더 중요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상장하는 당일날 아무런 정보도 없이, 음, 매매를 하게 된다면 어, 아무래도 좀 위험하겠죠. 근데 이제 내가, 어, 상장 전에 공모가도 좀 미리 알아놓고 유통비율도 좀 알아놓고 하면은 매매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뭐 신규 상장주 상장일 체크하고 뭐 공모가, 경쟁률, 유통비율, 뭐, 뭐 하는 회사인지 정도는, 어, 체크를 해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좀 알려드릴 텐데, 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신규 상장주를 미리 체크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상장주를 체크할 때, 어, 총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첫 번째로 이제 삼팔 커뮤니케이션이라는 사이트인데요. 네이버에 삼팔 커뮤니케이션이라고 검색을 하면 사이트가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아이피오 공모의 신규 상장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상장하는 날짜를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가 유월 칠일인데 유월 팔일 날 내일도 상장하는 종목 있죠. 마녀공장이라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공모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유통비율이랑 그리고 뭐 하는 회사인지 정도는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내용을 보기 힘드시면은 이렇게 이제 상장하는 날이랑, 어, 상장하는 종목 이름은 아니까 네이버에 이제 마녀공장, 어, 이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 어, 여기 이제 view 들어오시면은, 어, 마녀공장 공모주 관련해가지고 뭐 수요 예측 그리고 이제 분석해 놓은 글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참고해가지고, 어, 상장 당일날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좀 시나리오도 미리미리 좀 세워놓는 편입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삼팔 커뮤니케이션을 제일 첫 번째로 보고, 어, 상장하는 날, 음, 신규 상장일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공모가 정도는 확인할 수가 있죠. 공모가 체크하시고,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보기 위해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가지고 이제 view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서 다른 분들이 쓴 이런 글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아이피오 스탁이라고 있는데요. 여기에도 이제 네이버에 아이피오 스탁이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음, 아이피오 스탁, 아이피오 스탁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사이트가 뜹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은 여기도 이제 상장하는 종목들을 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마녀공장 네, 여기 있죠, 여러분들. 마녀공장 유월 팔일, 유월 팔일 날 상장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모가도 적혀 있고요. 공모 금액도 나와 있고 주관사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를 미리 체크하실 수가 있을 거고, 삼팔 커뮤니케이션이랑 똑같이, 어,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음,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이건 다 아는 내용인데 하실 수 있겠지만 이 내용은 좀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 이제 증시 캘린더라는, 음, 그런 키움 에이치티에스 기능이 있는데 여러분들, 어, 이거는 저도 이제 최근에 알아서 저도 이제 최근에, 어, 매일 체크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장이 끝나고 나서. 자, 일단 증시 캘린더라고 어, 검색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종목 코드는 공칠일공입니다. 공칠일공. 그래서 공칠일공을 검색하시면 증시 캘린더가 나오고요. 여기 이렇게 나오죠. 이제 증시 캘린더라고 검색을 해도 됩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날짜를 넘겨 보시게 되면은, 어, 유월 팔일, 음, 유월 팔일 마녀공장, 어, 상장한다고 나와 있죠. 마녀공장 요렇게. 그래서 여기 이제 거래소랑 코스닥 이렇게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코넥스, 뭐 장외시장, 제삼시장 이런 거는 여러분들 뭐 주식 하시는데 크게 안 보시기 때문에 거래소 코스닥만 체크하시고, 여기 이제 검은색 글씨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음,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장 정보 일정을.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것도 체크하는 방법인데, 이게 여러분들 왜 좋냐 하면은, 어, 이거를 하나 팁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오늘 영상을 좀 찍게 되는 이유도 이건데, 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신규 상장 하는 종목은 다 나옵니다. 어, 근데, 음, 지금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월 삼십일일 날 상장을 했는데, 어, 여기 오월 삼십일일 날 안 나오죠, 여러분들. 어, 기가비스 이후로는 어, 이제 그 유월 달로 넘어가고, 어, 이수 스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는 종목은 여기에 뜨지가 않습니다. 어, 왜 뜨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오월 이십사일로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어, 근데 여기에는 나와 있죠. 잠시만요. 오월, 아, 오월 삼십일일이네요. 오월 삼십일일. 음, 여긴 나와 있죠. 이게 바로 이제 분할, 어, 회사 분할로 상장을 해서 안 뜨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할 상장이랑 합병, 스팩 합병 해가지고 상장하는 종목들은 여기 뜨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증시 캘린더라는 기능을 몰랐을 때는 이제 여기에서만 보고, 어? 여기에 분명 없었는데 막 신규 상장하는 종목이 있는 겁니다. 어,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없는데 여기엔 떠 있으니까. 그래서 당일날 어 이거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분할, 어, 회사 분할로 상장을 한 종목이라서 이제 여기에만 뜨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꼭 체크를 하셔야지만, 어, 이런 종목들도 미리미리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펨텍도 신규 상장을 했던 종목인데 오월 이십삼일 날, 어, 상장을 했죠. 근데 여기에는 오월 이십삼일 날 없습니다. 모니터랩과 기가비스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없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은 여기엔 뜹니다. 어, 여기에는 뜨는데 이유가 뭐냐? 어, 합병, 어, 합병으로 상장을 해서, 어, 스팩 합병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팩 합병주, 어, 뭐 분할상장, 어, 그리고 이제 거래가 정지됐다가 이제 재개되는 경우에는, 어, 이제 여기에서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증시 캘린더도 꼭 매일매일 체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공모주, 음, 그리고 아이, 그 일단 삼팔 커뮤니케이션, 그리고 아이피오 스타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하고요. 어, 이제 체크를 한 다음에 증시 캘린더도 한번 꼭 체크를 해봅니다. 공칠일공 들어가셔가지고 체크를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공칠일공 검색하셔도 되고, 오른쪽에 여기 달력 모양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른쪽 상단에, 어, 달력 모양만 클릭하셔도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내일 상장하는 종목, 그리고 뭐 이제 스팩 합병주 이런 것도 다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도 꼭 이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기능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봤고요. 어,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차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